내가 지금 배터리가 한 20% 있는데 외로워서 한번 켜봤습니다. 일을 해야 되는데 일을 안 하고 지금 작업 일지를 꾸미고 있어요. 왜냐면 내일이랑 <laughs> 내일 모레 일을 할 거니까 작업 일지를 미리 꾸며놓는다. 왜냐하면 일을 한 날은 이게 내 작업 일지인데 이게 이렇게 미리 꾸며놔야 돼. 왜냐면 일을 한 날은 힘이 들어서 이거를 꾸미고 뭘 쓸 수가 없어. 너무 힘이 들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미리 꾸며놔야만 할 수가 있거든. 아, 귀엽다. 그냥 손 가는 대로 오늘은 꾸미고 있어요. 완전 손 가는 대로. 너무 귀여워. 완전 예쁘다. 이렇게 덕지덕지 붙여야지. 이거는 원래 약간 이 노트는 약간 이렇게 빈티지 무드로 꾸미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런 게 하고 싶네. 이런 스티커가 좀 생겼어 지금. 배터리 언제 꺼질까? 그냥 충전기 연결할까? 나는 아, 더럽게 안 되네 정말 열받게. 이거 하면서 떠드는 게 이제 재미가 들려가지고 사실 찍고 다 올리진 않아. 이거 왜냐면 나름 컷 편집을 해야 돼서 좀 귀찮아. 그래서 나중에 올려야지 이렇게 해놓은 것도 많아. 아, 충전기 좀 가져와야겠다. 가만히 있어보자. 맨날 뭘 이렇게 가만히 있어. 아유, 힘이 들어서 그래, 힘이 들어서. 이거는 글씨 쓸 공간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여기 제목? 여기 정도만 쓸. 글씨 쓸 말이 많으면 어떡하지? 아, 몰라. 꾸미는데 의의가 있어 지금. 내가 이게 너 다꾸야 너무 재미를 들렸잖아. 그러고 나서 주변에 세상 그렇게 영업을 했단 말이야. 내 후배, 그다음에 내 동생, 아 친한 동생, 그리고 친한 동생 3명, 그리고 아무튼 그렇게 영업을 했어. 다꾸를.
<laughs> 다들 아 무슨 다꾸냐고 창피해가지고 주변에 말도 못한다고 막 그랬었다? 근데 웬걸? 지금 다들 빠져들었잖아. 그래가지고 내가 영업을 어떻게 했냐면 이거를 줬어. <laughs> 이게 되게 안 해본 사람들한테는 되게 신세계야, 이 풀테이프가. 이게 착착 달라붙잖아요. 종이가 가가지고. 한번 붙여볼까? 그냥 이 앞장도 어차피 꾸며야 되니까 앞장에다 한번 메모지를 한번 붙여볼게. 그냥 마음 가는 메모지. 앞장 어떻게 꾸밀지 아예 생각 안 했는데. 여기 모르고 두 장을 넘겨버려서 여기도 꾸며야 돼. 어떻게 꾸미지? 이렇게, 이렇게, 여기? 여기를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아니, 이거 약간 프레임으로 잘라야겠다. 아무튼 내가 막 영업을 했더니 친구들이 막 다이어리 일단 사 이러고 내가 막 메모지랑 풀테이프를 막 줬다? 그랬더니 그 친구들 지금 우리 다꾸 팸 됐어. 다꾸 모임. 그리고 내 이제 같이 일하는 후배가 <laughs> 같이 일하니까 내가 좀 쪽팔린데 나 다꾸 한다고 막 말했단 말이야? <laughs> 근데 재밌어 보인대. 내가 막 뭐 자꾸 사고 같이 언박싱하고 막 이러니까. 그러더니 갑자기 언제였지? 언제였지? 그냥 <laughs> 갑자기 구매하고 있더라고, 다이어리를. <laughs> 그러더니 다음날부터 하는 거야. 아주 너무 귀엽다. 그래서 그 친구도 하고 있고 언니들도 내가 막 싹 다 지금 전파시키고 있어. 왜 그러고 있냐? 왜 그러는 것이냐? 외로우니까 혼자 하면. 이거 너무 예쁜데 종이가. 혼자 하면 외로우니까 같이 해야지. 아니, 어떻게 해야 예쁠까? 나 뭔가 이렇게 매장 약간 무드를, 여기는 글을 써버렸고 무드를 좀 다르게 했단 말이야. 여기는 뭐 메모 이런 느낌으로 했고 이거 약간 고풍스럽게 하고 싶은데 아 뭔가 이렇게 레이아웃을 잘 못 잡겠더라. 아, 찢어봐. 이게 종이가 이게 막 빈티지 다꾸는 좀 이렇게 약간 사정없이 찢어주는 그런 맛이 있어야 되는데 난 못 찍겠어. 신 또 왔어? 할 말 있어가지고? 난 왜 이렇게 못 찍겠지 이거를? 아, 아까워. <laughs> 종이가 너무 예쁘니까 찍기가 싫은 거야. 그리고 이렇게 찢으면 안 된단 말이야. 이렇게 찢으면 안 되는데 이렇게 구름 모양으로 찢어버렸네. 아무 의미 없지. 레이아웃을. 아들, 엄마가 아까 맘마도 주고 아들 하고 싶은 거 다 하게 해줬어. 어? 엄마 안고 밥 먹이고, 응? 쇼를 했어요, 안 했어요, 엄마가? 아까 전에. 뭔가 이렇게, 뭔가 이거보다 더 이쁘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맨날 창의력 부족이야. 좀 이쁘게 찢어야 된다고, 이거를. 다른 사람들 거 좀 약간 손민수 하려고 해도 뒤돌아서면 까먹냐, 그 사람들이 어떻게 했는지가. 창의성 너무 부족해. 여기를 한 판 다 꾸미고 여기는 약간 글씨 쓰는 느낌으로 해볼까? 이런 느낌? 맞아요? 이거 맞아요? <laughs> 되게 아닌 것 같지 않아? 얘 아까 나 풀테이프 보여준다 한 거였지. 그리고 이 문진 이렇게 쓰려고 산 거였지. 진씨, 엄마 왜 이렇게 되게 자꾸 뭐라 하시는 거예요? 엄마한테? 에? 아니 지금, 아니, 저 지금 가서 안 누워있을 거예요. 아, 얘가 자꾸 누워있자고 그런다니까. 가가지고 침대에 누워있자고? 제가 그래 누워있는 사람으로 보이세요? 계속해서? 제가 어떻게 그렇게 계속 누워있어요? 어머, 어머, 이러, 잘못, 자, 당황하지 마. 충분히 떨어집니다. 이게 사실 신중하게 붙여줘야 되는데 진이랑 떠드느라고 신중하게 안 붙였어. 아, 빈티지는 좀 너덜너덜해도 돼. <laughs> 그리고 풀테이프 보여준다면서 너무 너덜너덜해져. <laughs> 빈티지 다꾸는 빈티지 다꾸 장점. 좀 망쳐도 마이 너덜너덜해져도 약간 레이어드를 해가지고 할 수 있다. 정말 해결의 방법이 좀 무궁무진하다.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아, 풀테이프 보여준다고 하고. 아, 풀테이프 진짜 잘 붙어. 진짜 잘 붙는데 지금 내가 막 찢어서 다, 아니 뭐야. 뗐다 붙였다 너무 해가지고. 아, 진아 뭐 어떻게 해줄까? 출연 한번 하실래요? 어이구, 우리 애기 한번 출연 한번 하실래요? 알겠어요. 우리 애기 한번 출연 한번 할게요. 까꿍! 까꿍 출연! 여기 여기 카메라 한번 보세요. 출연!
아이 귀엽습니다. 안아줘. 안고 있어 너를. 알았습니다. 안 울면 안 울어. 아니 이게 뭐 갓난쟁이 육아가 따로 없어 진짜. 근데 우리 집에 청소를 가끔 도와주러 오시는 이모님이 있는데 내가 맨날 고양이랑 안고 자고 있고 막 얘가 이제 조금 몸 아프고 나서 내가 거의 집에서 계속 얘만 챙기고 있고 이러니까 맨날 막 애를 그렇게 낳아서 키우라고 나한테 잔소리를 한단 말이야. <laughs> 근데 물론 좋은 뜻에서 하시는 말씀이신데 근데 내가 얘를 케어하면서 아, 나 애 키울 수가 없다고 생각했어. 정말. 엄마 안아줄 거야. 계속 안아줄게. 왜냐면 일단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같이 자는데 문을 닫고 잔다? 그러면 일단 밖에서 너무 울기 때문에 문을 닫고 잘 수 없어. 무조건 같이 자야 돼. 그리고 알겠어. 엄마 안아주고 있어 지금. 이제 안 울지. 신기하지? 지금 내가 안아주고 있거든. 무릎에. 그리고 얘가 한 뭐 하루 종일 자는데 일단 뭐 새벽 2시에 한번 밥을 달라고 해. 일단 지금 아파가지고 사료를 못 먹는단 말이야. 건사료를. 무조건 습식 사료를 먹는데 그거를 새벽 2시에 달라고 하셔. 그 다음에 이거 하나 붙이고 지금 한번 만져줘야 됩니다. 그리고 또 다시 아침 7시에. 왜 그 루틴이 그렇게 되셨는지 나도 알 수가 없는데 <laughs> 왜 <laughs> 루틴이 왜 그렇게 되셨어요? <laughs> 20살이야 고양이. 왜 안 믿겨. 털 귀신같이 빠지고 있죠? 그래서 7시에 또 밥을 드셔야 된다 합니다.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깨워. 얼굴 막 뽀뽀를 하고 막 안 일어날 수 없어. 그냥 무조건 일어나야 돼. 그런데 그러고 나서 밥을 주고, 그리고 밥을 또 그렇게 먹고, 또 안 먹을 때가 있어. 밥을 안 먹을 때는 무릎에 이렇게 안아가지고 먹여야 되는데 그것도 뭐, 그거 뭐 팔 좀 아픈 거는 솔직히 괜찮아. 그거는 뭐 힘든 것도 아니고 상관없어. 근데 외출을 아예 못하는 거지. <laughs> 외출을 6시간 이상 나갈 수. 그러니까 애기 키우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 근데 애기는 진짜 뭐 데리고 나갈 수나 있지 않나? 얘는 데리고 나갈 수가 없잖아, 고양이니까. 그래서 뭐 그런 상황이다. 그래서 원래 일하던 작업실도 있었는데 거기서 정리를 했다.
거기 나갈 수가 없으니까. 마음만 불편하니까 나가면. 근데 하루 종일 집에 있어 또 같이 있어주니까 또 많이 좋아지긴 했어, 건강이. 지금 이렇게 앵앵 왜 울었는지 알아? 진짜 지금 무릎에 이렇게 옷을 좀 정리를 한 다음에 보여줄까? 지금 내 무릎에 이렇게 이렇게 있겠다고 지금 그렇게 앵앵 울은 것이요. 거기 참견도 좀 하실 거예요? 아, 그러시구나. 참견 조금 하실 거야? 여기 위에를 참견하실 거야? 여기 위에를 여기 참견하고 싶으셔가지고. <laughs> 어떻게 참견하실 건데요? 뭐 붙여보실 거야? <laughs> 아들이 뭐 붙여볼까? 여기다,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슉슉 슉 종이를 이렇게 해가지고 아들이 여기다 한번 붙여볼까? 응. 구경하고 싶었어. 엄마 여기 위에서 뭐하나 구경이 하고 싶었어. 다 했다 이제 구경, 그지? 근데 이렇게 계속 안아줄 수는 없어. 엄마도 아니, 진아, 엄마가 뭐 집에 너를 두고 나가는 엄마도 아니고 거의 쟁일간에 이렇게 있는데 엄마 자유시간 조금만 주면 안 돼? 그러니까 그런 생각이 드는겨. 고양이 한 마리 키우는 것도 이래 손이 많이 가고 이래 거동이 <laughs> 이래 뭐야 나가지를 못하는데 애를 어찌 키워? 그거 안 될 일인 것 같아. 그래서 그렇다. 아니 왜 이렇게 여기 망했냐? 뭔가 망했다, 그치? 아, <laughs> 뭔가 망해버렸네. 뭐가 많긴 진짜 많아, 그치? 뭘 진짜 많이 사가지고. 뭐를 어떻게 할지를 모르겠네. <laughs> 이렇게 멍 때리고 있어도 되는 거야? 아, 뭐라도 붙여야 돼. 뭐라도 붙이면 답이 나오겠지. 일단 이거 아닌 것 같아. 다시 또. 여기도 뭔가를, 여기도 다 메모지, 종이. 아니 근데 나 지금 하고 싶은 게 있는데, 아니 애써 이래 정리를 해놓으면 뭐 할 것이요? 찾지를 못하는데? <laughs> 아니 너무 많이 사기만 신나게 사가지고 정리도 안 되고 뭐가 어디 있는지도 잘 모르고 그렇네요.
아니, 내가 뭘 하고 싶은 거지 지금 나는 도대체? 난 도대체 무엇을 하고 싶은 것이요? 일단 붙여봐. 막 붙이다 보면은 은근 딸이 답이 나올 때가 있다. 여기다가 은근히 갑작스럽게 이렇게 갑작스럽게 파란색을 이렇게 붙여버린다? 그러면은 또 이게 괜찮은 게 지금 내가 계속 맞아? 아, 수평 안 맞는 거 진짜 짜증난다고. 아, 인간이 이걸 수평을 맞출 수가 있나요? 근데? 내가 계속 이걸 붙이고 싶은데 지금 파란색이 없어서 계속 못 붙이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게 있으니까 파란색이 갑자기 통일감이 느껴진다. 완전 괜찮다. 신기하지 않나요? 여기다 이걸 붙이고. 아니, 근데 나는 여기 뒷장 꾸미다가 갑자기 왜 여기 꾸미고 있는지 나도 모르겠어, 내 자신을. 아휴, 그냥 막 붙이자. 빈티지는 그냥 막 붙이는 거야. 망설이지 마. 풀테이프 이거 다 쓴 거 같은데. 풀테이프가 그냥 좀 약간 또 부채감 들어가지고 그 뭐시기야. 리필 되는 걸로 샀다 했잖아. 근데 리필도 어차피 또 플라스틱이긴 해. 이게 정말 리필이 되는 걸 이 제품의 장점으로 삼고 싶으면 이 안에 테이프만 교체 가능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그렇잖아? 근데 이거 요 안에 요 또 플라스틱을 교체하는 거야. 저 테이프만 싹 교체하는 게 아니고 그렇게 나온 모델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네, 뭔지. 어머, 어머, 어머. 근데 이게 어떤 스티커는 이렇게 접착력이 약해가지고 약해요. 풀로 붙여주면 됩니다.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이런 느낌? 맞아? <laughs> 아니, 무슨 스티커를 이렇게 분별 없이 해놨나 몰라? 분별이 없어. 왜죠? 그냥 별 생각 없이 해놨네요, 다.